자, 오늘 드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이게 핸드 드립이긴 하지만 지금 분쇄도 자체가 어, 지금 되게 가늘게 돼 있거든요. 그리고 가늘게 돼 있는 걸 가늘게 돼 있지만 이걸 드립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이제 바디감, 제가 하는 드립은 바디감을 올리고 향이 아주 풍부한 그런 드립을, 그런 드립커피를 제가 선호하거든요. 그래서 좀 가늘긴 하지만 어, 이걸 갖고 바디감 강하고 아주 부드러운 커피, 그런 커피를 한번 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드립을 할 때, 어, 보시면 제가 아주 천천히 하고 있는데 원두를 아직 물을 이만큼을 부었지만은 아직 물은, 어, 추출은 한 방울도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원두를 여기 드립을 할 때는, 어, 원두가 전체적으로 다 젖는 게 중요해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드립하다가 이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 원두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. 그러면 이 부분은 덜 젖었다는 얘기예요. 덜 젖었으면 이 부분은 집중적으로 부어주시고, 자, 보시면 천천히 계속 부어주시면, 자, 이 부분도 덜 젖은 거예요. 덜 젖으면 한번 물을 좀 이쪽으로 흠뻑 적셔주시고, 전체적으로 적신 후에, 전체적으로 적시면 원두를 전체적으로 적시게 되면, 아, 요 부분이 또 올라오네요. 전체적으로 적시게 되면 이제 원두 전체에서 그 커피 성분들이 다 추출이 되기 때문에 아주 고른 맛을 낼 수가 있겠죠. 좀 기다려줍니다. 삼십 초 뜸을 들입니다. 자, 다시 재시작합니다. 자, 이제 삼십 초의 뜸을 들였으면 전체적으로 지금 거의 다 젖었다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전체적으로 주입을 해줍니다. 한 번에 쫙 뽑아내는 거예요. 한 번에 쫙 뽑아내는 작업이고, 혹시나 덜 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, 어, 원두가 덜 젖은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이제 지나치는 거예요. 그냥, 그냥. 자, 뒤로 갈수록 원두는 뒤로 많이 추출할수록 쓴맛이 강해지고 탁한 맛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풀어냅니다. 그냥. 자, 그냥 드러내고 이제 추출된 원액입니다. 아이스로 내렸어요. 얘는 워카 허니고요. 자, 이 상태로 드시게 되면 아주 깔끔하고 부드럽고 진한 커피, 커피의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커피는 음, 저한테 저한테 이제 매일같이 주문해 주시는 한 단골 고객님의 커피입니다.